로그라이크 공포게임 몬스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아, 근데 공포게임 해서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공포영화는 잘 보는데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다. 이게 그렇게 재밌다던데. 죽을 때마다 아이템 뭔가 위치하고 몬스터 바뀐대요. 나온 지는 꽤 됐는데 마우스 감도 빠르니까 약간 조절 좀 할게요. 너무 빠르다. 오케이, 야, 더 낮출까? 아, 괜찮아. F. 야, 이거 배경음 약간 으시시하다. 이거 Q랑 E랑 왔다 갔다 고개 내미는 게 되네요. 음, left control이 앉는 거. 몇 번 본 적은 있는데 자세하게 본 적은 없어요. 몬스터가 한 세 마리 있다 그랬는데 그 에일리언 같은 애가 제일 어렵다고 들었거든요. 그냥 걔만 아니면 좋겠다. 아, 이거 엄청 긴장된다. 왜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오지? 아, 잘못 눌렀다. 이에스씨로 안 꺼지네. 아, 이거 배경음 진짜 너무 무서워. 아이템 사용은 좌클릭이네요. 아, 이거 먹을 수 있는 게 없어. 탈출하지 말라는 거야? 아, 발소리가 너무 신경 쓰여. 오오오오오 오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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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일단 들어가, 일단 들어가. 문 닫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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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 열어. 닫어 닫어 닫어.
깜빡거린다, 깜빡거린다. 그 보라 색깔 뭐지? 걔. 어, 어쨌든 보라 색깔 걔인 것 같은데? 씨씨티비에 몸 보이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. 아직도 깜빡거리는데? 근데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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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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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 들어, 빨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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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뭐해, 뭐해, 뭐해. 아니, 앞에, 아, 야, 이거, 야, 와. 와. 야, 이 맛에 공포게임 하는 건가? 아니, 너무 쫄리는데? 들어온 것 같은데? 옆을 볼 수가 없어. 마우스 지금 오른쪽으로 계속 밀고 있는데 오른쪽을 못 보거든요? 어, 떴다. 뭐 떴다. 안 울리는데? 숨어서 못 쓰나? 와, 무섭다 이거. 딱 마주치냐? 갔나? 나가볼까? 반짝이는 속도 좀 느린 것 같은데? 나와볼까? 갈까? 아, 가, 갈까? 아, 그, 갈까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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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또 반짝거려. 에, 에, 계속 반짝거려. 안 가나봐. 일단 숨자 이거. 와, 아니 안 가. 괜찮나? 괜찮지 않을까? 괜찮을 것 같아. 괜찮을 것 같아. 가자. 뭐, 뭐라는 거야 이거? 영어를 못해가지고. 아야, 아직도 있는 것 같아. 오야. 아니 님 좀 가요.
아니, 상대 정글은 우리 집에 사는데 우리 정글 뭐해? 저 녹턴인데 저거? 아니, 안 가? 안, 야, 불 멀쩡한 것 같은데? 아니, 소리가 계속 나가지고 나이가 너무 무서워. 아, 씨, 게임 잘 만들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계속 숨어. 아, 야, 씨. 와, 좀 가라. 야, 저 정도면 변태 아닌가? 나갈까? 가볼까? 아, 계속 반짝거리잖아. 계속 옆에 있어, 쟤. <laughs> 야, 지금 이 방 안에서만 한 육, 한 사 분, 오 분? 네, 그 정도 있던 것 같은데. 존버야, 존버. 와. 가, 가자? 가자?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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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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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씨씨티비 저. 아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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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야, 잘못 눌러, 잘못 눌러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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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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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닫어, 닫어, 이 바보야, 닫어. 야, 씨. 잘못 눌러가지고 죽을 뻔했어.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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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옆에 있다, 바로 옆에 있다. 오, 야, 소름 끼쳐, 소리. 와. 형님, 그냥 가주세요. 가주세요. 가. 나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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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나가요. 아무도 없어요. 똑똑. 아무도 없어요. 나가세요. 나 이 방에 그만 있고 싶어. 제발 가줘. 나 지금 아직도 아무것도 먹은 게 없어.
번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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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쩍. 아야, 가라. 지겹다 너. 야, 스토킹 장난 아니야. 어야, 계속 있어 옆에. 아, 지겨워 게임 왜 이래. 야, 또 근처에 있나 보다 또. 어야, 불 안 켜진다 이거. 옆에 있다, 옆에 있다. 아, 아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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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우클릭 버리는 거. 어, 우클릭 버리는 거. <laughs> 잘못 눌러. 오야, 가. 가던 길 가. 못 봤지? 못 봤지? 음, 어, 수고, 어서. 어, 가, 가서 볼일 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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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가, 가, 갈게. 안녕. 안, 안녕. 아우, 야, 위아래로 지금 뭐 하는 거야? 오케이. 아, 나 씨씨티비 너무 싫다. 진짜 아이템 하나도 안 나와. 큰일 났다. 야, 이거 오 분 안에 탈출할 수 있나? 아, 소리 계속 옆에 있는 것 같아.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야, 숨을 데 없어, 숨을 데 없어, 숨을 데 없어, 숨을 데 없어, 숨을 데 없어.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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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똑똑 똑똑. 왔다, 왔다, 왔다. 이거 왔다. 없지? 갔지? 간 건가? 간 거 같은데? 아닌가?
오, 뭐. 선생님 제발 가주세요. 가주세요. 여기 아무도 없어요. 제발. 제발. 가줘. 그냥 가, 갈게. 딸깍. 딸깍, 딸깍. 아, 빛은 못 보나 보네. 오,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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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갔어. 자, 야, 게임 너무 무서워. 야, 맵이 넓을 텐데 계속 옆에만 있어. 아, 너무한다 진짜. 나 퓨즈 안 버려지는데? 갔지? 아직 반짝거리는데? 아, 아직 반짝. 계속 근처에 있니? 이거 진짜 악, <laughs> 악성 스토커다. 악성 스토커. 아, 계속 옆에 있어. 야, 나 아이템 구경도 못했는데. 아이템 구경 좀 하자. 갈까? 아니, 지금 하는데 내 손 좀 씻어야겠는데? 얼마나 갇혀 있었길래 손이 이렇게 더러워? 내 이름 김땡땡. 이곳에 갇혀있는 지 언 이 년. 씻지 못했다. 손이 너무 더럽다. 어서 이곳을 탈출해서 씻어야겠다. 아, 저 손 좀 깨끗해 보이지 않아? 아닌가? 아니네. 어? 이게 헬기인가 그거였나? 이제 하나 먹었네. 하루 종일 하겠는데 이거? 보트. 이게 보트구나. 이거 쓸 수 있는 거야? 아, 저, <laughs> 절대 못 쓸 것 같은데? 야, 이거 뭐 어떻게 써줘? 아, 이거 한번 공략법 대충 무슨 아이템 어떻게 쓰는 건지 보고 해야겠다. 아예 모르겠다. 이쪽이 없는 것 같은데 이제? 저 부서진 문이 무슨 뭐 던져가지고 몬스터가 부수게 하는 거 그거였나? 브릿지.
야, 긴장된다, 긴장돼. 아이템. 아, 그니까 아니, 문 좀 제대로 닫아라. 어, 어. 배터리? 저게 뭐였지? 이걸 어디다 쓰는 거였지? 서브 배터리. 아, 그 잠수함인가? 아, 잠수함, 잠수함. 잠수함에 쓰는 거다. 덕트테이프, 물음표, 사용처를 모른다. 그렇다. 나는 사용법을 모른다. 큰일 났다. 또 왔다. 그만 보고 싶다, 얘. 야, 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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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 까꿍. 딸깍, 딸깍, 딸깍. 빛은 못 보니? 나 앞이 안 보이는구나. 멍청이. 어, 안 켜진대. 똑딱. 가세요. 가세요. 왜 안 움직이세요? 여보세요? 선생님. 똑똑. 주무세요. 여보세요. 아빠 리모컨 가져가도 돼. 나 본다. 나 티비 본다. 아빠 안 잔다. 안 주무시는구나. 이제 가시면 되는데. 단잠을 깨워버린 것 같은데. 네, 안녕히 가세요. 다시 오지 마세요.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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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불 켜진다. 갔지? 갔지? 오케이. 다시 귀. 한번 보고 밑으로 간 것 같은데 밑에 반짝거린다.
아이고, 반대편 어떻게 가지? 맵이 이게 끝인가? 아닐 텐데. 분명히 반대쪽 더 있었어. 야, 맵을 아예 모르겠다. 어디로 나가는 거야? 아, 또 반짝거려. 아저씨, 좀 딴 데 좀 가요. 밑에 있네? 반짝거리는데 밑에. 야, 씨씨티비 찍히는 범위가 너무하다. 야, 지금 이십 분가량 하고 있는데 아직도 먹은 게 별로 없어.